안녕하세요, 나무아카데미입니다. 자, 오늘은 삼 다시 이 단원 마음을 나누는 대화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렵지 않은 단원입니다. 가볍게 가볼게요. 이번 학급 행사에서 사용할 물품을 준비해야겠어. 이따가 문구점에 준비물 사러 같이 가자. 뭐라고? 잠깐 딴 생각을 해서 못 들었어. 미안해. 헐. 좋지 않은 태도죠. 괜찮아. 그럴 수도 있지. 뭐, 뭐 남학생 착하네요. 자, 그래서 이러한 대화에서 알 수 있는 것. 듣기 말하기가 원활하게 이루어지기 위해 필요한 자세는 상대의 말에 귀를 기울여야 한다. 상대를 존중하며 상대의 반응에 적절하게 대응하여야 한다라는 것. 되었습니까? 그 다음, 다음 대화 볼까요? 서유라, 너는 여행이 뭐라고 생각해? 맛있는 음식을 먹거나 멋진 풍경을 즐기면서 편하게 쉬는 것. 그렇구나. 나는 여러 곳을 다니면서 다양한 사람을 만나는 것이 여행이라고 생각해. 네 말을 들으니까 여행을 통해 여행에 그런 의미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 여행은 정말 다양한 즐거움을 주는 것 같아. 라고 했죠. 그래서 재경이와의 대화를 통해서 여행, 여행에 대한 생각을 조금 조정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밑에 보시면 의미 변화가 되었죠. 그래서 말하는 이와 듣는 이는 대화하면서 자신의 생각을 바꾸거나 조정할 수 있다라는 것. 세 번째, 의미를 공유하는 과정. 자, 여기는 조금 대화가 기네요. 소정아, 주말에 뭐 했어? 마을 장터에 갔다가 새 것은 아니지만 괜찮아 보이는 책을 샀어. 책을 팔기도 해? 응, 다른 것들도 팔아. 아하, 사회 시간에 배운 아나바다 운동 같은 거구나. 어, 자신의 배경 지식을, 평소에 알고 있었던 배경 지식을 떠올렸죠. 아껴 쓰고 나눠 쓰고 바꿔 쓰고 다시 쓰자 라는 의미였지. 맞아. 그러고 보니 이번 마을 장터가 바로 아나바다 운동이었네. 너도 비슷한 경험이 있어? 어, 어떤 경험을 불러일으키죠? 나는 물건을 사본 적은 없는데 아무도 타지 않아서 먼지만 쌓이던 우리 집 자전거를 사촌 동생에게 준 적이 있어 라고 자신의 경험을 떠올렸습니다.
아까 지혁이는 배경 지식, 여기서도 지혁이네요. 자, 그래서 지혁이는 배경 지식과 경험을 떠올린 거죠. 밑에 좀 내려가서 그럼 쓸모없던 자전거를 누가 다시 잘 쓸 수 있게 된 거니까. 그러네. 너는 어땠어? 처음에는 남이 보던 책을 산다는 것이 조금 내키지 않았지만 값도 싸고 책 상태도 깨끗해 보이길래 한번 사봤거든. 정작 책을 읽어보니 아무렇지도 않더라고. 누구에게는 필요 없던 물건이 다른 사람에게는 유용하게 쓰일 수도 있는 것 같아. 네 말을 듣고 보니 마을 장터와 같은 아나바다 운동이 자원을 절약하는 좋은 방법. 자, 의미를 공유하고 있죠? 그래, 잘 됐다. 매달 두 번째 주말에 마을 장터가 열린대. 다음에 같이 가볼래? 다음 달에 열리는 마을 장터에 함께 갈 것을 제안하며 마무리 지었습니다. 자, 의미 공유하는 과정 천천히 한번 보시고, 보셨나요? 밑에 보시면 또 나와 있죠? 한번 보시고, 자, 밑에 또 내려가 볼게요. 자, 공감하며 듣기라고 되어 있는데 이제 그림이 나와 있지. 선혜야, 엄마랑 이야기 좀 할까? 선혜야, 엄마랑 이야기 좀 할까? 무슨 차이죠? 재혁아, 같이 봉사활동 하러 가자. 재영아, 같이 봉사활동 하라고 뭔 차이죠? 얘의 자세 보세요. 얘가 올바른 거, 얘가 잘못된 거죠. 얘가 올바른 거, 얘가 잘못된 거죠. 올바른 자세 및 태도를 취하고 있는 것도 시선이나 이런 표정들도 중요하다는 겁니다. 됐나요? 그래서 상대 쪽으로 몸을 향하여 집중하며 듣고 상대와 자연스럽게 눈을 맞추어 상대의 말에 관심을 나타내며 듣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 다음 바람직한 대화란 또 대화 나와, 또 이제 대화 상황 나와 있습니다. 자, 준희 처한 상황 바로, 바로 볼게요. 자료가 필요한 상황인데 오늘 도서관이 문을 닫았습니다. 그런가? 그래도 내일 모든 회의 전까지 자료를 찾아야 하는데 라고 되어 있죠. 한솔 이렇게 되어 있고, 준희 고민하는 게 이거죠. 자료 검색은 다 했고 도서관에서 책만 빌리면 되는데 무슨 방법이 없을까? 지금 도서관에서 책 빌리면 되잖아. 아니, 도서관 문 닫았다라는 말을 안 듣고 있었던 거죠. 상대방 말에 집중을 하고 있지 않아서 벌어진 일입니다. 중요하죠.
그래서 문제점 한번 읽어볼까요? 한솔이는 오늘 도서관이 문을 닫았다는 준희의 말을 주의 깊게 듣지 않고 모든 회의 전까지 자료를 찾을 방법을 고민하는 준희에게 지금 도서관에서 책을 빌리면 되지 않느냐고 말했습니다. 됐습니까? 밑에 내려가 보면 또 나와 있죠. 자, 고민이 있답니다. 편하게 말해봐 라고 했죠. 친구랑 다퉜답니다. 그랬더니 친구랑 다퉈서 고민이구나. 즉 상대방이 한 말을 반복해서 말을 하면 지혜, 즉 상대방을 이해하고 있음을 드러낼 수 있습니다. 좀 더 자세히 이야기해 볼래? 자세히 이야기했죠? 그러면서 고개를 끄덕였는데 표정이나 이런 행동을 통해서 의미를 전달하는 것을 비언어적 표현이라고 하죠. 그러면서 다시 한 번 더 지혜가 했던 말을 했습니다. 이것은 결국 상대방 지혜를 이해하고 있음을 드러내는 올바른 태도죠. 그랬더니 지혜가 또 자기의 속마음을 이야기했죠. 그랬더니 효진은 부드럽게 눈을 맞추며 비언어적 표현이죠. 역시나 눈을 맞춘 거니까 행동 표정에 해당이 되죠. 됐습니까? 밑에 정리되어 있네요. 그 다음 준언어적 표현이라는 것들도 표현도 있거든요. 여! 이렇게 목소리. 그러니까 아까 비언어적은 목소리가 아니라 표정, 행동이었죠. 그런데 준언어적 표현이라고 하는 것은 목소리입니다. 그래서 언어적인 의사소통을 보완하며 언어적으로 전달되지 못하는 미묘한 의사를 전달하는 것, 이러한 것을 준언어적 표현, 비언어적 표현이라고 합니다. 되었나요? 자, 그 다음 효진이가 지혜의 감, 어, 이거는 뭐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죠? 이것도 여러분들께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정리되어 있는 내용 보여드릴게요. 일 번, 이 번, 육 번, 칠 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삼 번, 사 번, 팔 번 보시고 보셨으면 오 번, 구 번 보시고 다 보셨나요? 자, 마지막 십 번. 자, 실제 문제도 보여드리죠. 어떻게 출제가 되느냐? 실제 대화 내용을 가지고 와서 각 대화 내용에 대한 이런 문제가 출제가 되고, 그리고 밑에 이 번 보시면 공감적 대화의 방법을 확인하는 이러한 문제도 출제가 되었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학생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